사실 저희가 오기 전까지는 서산 농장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. 오전에 투어를 하고 나서 고 선대 회장님이신 정주영 회장님의 뜻과 그리고 업적을 알 수 있었고요. 두 번째로는 정주영 회장님의 호가 아산이라는 것도, 그리고 그분이 대한민국 경제를 발전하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을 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연수원에 직접 방문을 해서 좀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산공장은 어, 좀 놀랬던 게 규모도 어마어마했고 공정률도 백 퍼센트 돌아가고 있고 어, 자동화율 팔십구 퍼센트에 로봇이 생산하고 있어서 품질성 면이나 뭐 이런 면에서도 엄청 우수할 것 같고 자동화와 현대화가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
제가 첫 차가 현대자동차 아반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 행사를 참여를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한 이십 년 동안 제가 다 현대차만 탔더라고요. 본능적으로 현대차가 저한테 끌렸는지 이번 행사까지 참여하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
현대자동차가 고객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마음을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될 수 있었고요. 아이오닉 차에 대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직접 시승 및 시설 견학을 통해서 아이오닉 식스에 대해서 저희가 진지하게 구입을 고려해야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일 박 이 일간 매우 유익한 시간을 마치고 가겠습니다.